가지고 휠체어가 와야 되는데 휠체어를 또 잘못 내렸어요. 그런데 어, 보니까 그, 그 밤새 그거 휠체어 집어넣고 다시 올리고 뭐 이러니까 하도 뒤어가지고 바로 경찰도 그게 하도 뒤었던지 경찰 호송 차량 중에 저런 차량이 있어요.
본인 게 아니고.
근데 왜 법무부는 왜 이, 거기에다가 리프트 차량을 안, 안 해요?
구치소 계실 때 엄청 열악했다고 들어서.
예. 사람이 가장 중요한 거는 씻는 거잖아요. 똥 누는 거잖아요. 아, 방송에 똥 눈다 그러면 되나? 그 신변 처리하는 거잖아요.
먹고 싸고.
저와 같은 휠체어 탄 장애인은요, 그 접근 자체가 안 돼요. 예.
어, 휘차는 전 도저히 안 되고, 어, 그냥 땅바닥에 저 같은 경우도 있어야 돼요.
땅바닥에 기어다니게 했잖아요.
그쵸. 전 땅바닥에서 그냥 기어다닐 수밖에 없어요. 씻지를 못했고 이빨만 닦아야 돼서 이빨을 그릇에다가 이제 밥 받는 식판에다가 물 해가지고 이제 물을 헹궈서 이제 버리고 그냥 그릇에서 받은 거죠. 예, 접근이 안 돼요. 내가 수감되어 있는 방에는 장애 화장실이 없으면은 밖에 혹시 있어, 있으면 좀 가자 했더니 그 서울구치소에는 남성, 여성 포함해서 장애인 화장실 한, 한 개도 없대요, 대표님.
그런 연구를 많이 하구만.
약간 놀랬어요.
저는 척수 하반신 마비인데, 이게 하반신 마비는 이제 감각이 없으니까 욕창이 생겨요. 그래서 그런 지원이 필요한데, 아이고, 구치소에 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? 그래서 뭐 통째로 그냥 그 버려, 그냥 방치되는 거죠. 놔두는 자체가 형벌인데. 근데 자기들 몇 명은 또 자기 바쁘다고 또 왜 지가 해야 되냐고 그러면서 이러면서 서로 이렇게 피해버리고 이러니까 모멸감이 생기는 거죠.